이게 파마하니까 기분이 어때요? 야, 물어보면 대답해. 파마하니까 기분이 어때요?
엄마. 파가지고 뭐요?
펑 하고 싶어요.
근데 그 돈돈 피 하고 또 아니 가 또기 가고
응. 혁이는 파마하니까 어때요?
좋아.
좋아요? 근데 머리는 왜 계속 그렇게 수그리고 있어요? 왜? 심하려? 응? 비나, 아니야, 아니야. 머리 만지지 마.
동불 동불 동불.
얘들아, 돌아다니지 마. 위험해. 앉아.
사다로 사다로.
내가 사준 거 있어, 네 개.
그럼 딱지 또 안 날릴 수 있어?
네.
약속해?
네.
지킬 수 있어?
네.
약속. 너 여기 증거 다 남고 있어. 지금 동영상 찍는다. 증거 다 있다.
응.
약속한 거야.
네. 떡이 갔어.
여기로.
떡이요.